아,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시행된 고이 영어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구문분석 해석, 맥락설명, 글 전개방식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이 그 학습 자료, 오늘 수업할 학습 자료가 들어있는 그 사이트의 링크를 어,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이 수업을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자, 어, 문제가 이제 이십 번 문제가 이거였는데요. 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먼저 어, 하나하나 해석을 해보기 전에 어, 주요 단어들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어, 그 단어들을 예를 하나 들으, 들으면서 한번 우리가 먼저 알아보고 어, 해석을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하철을 기다리는 상황이라고 할 때, 자, 여기서 웨이팅이라는 자, 지문에서 나오는데 왜 이 단어들이 나와요, 여러분. 웨이팅은 예를 들어서 출근길 지하철이 오 분 뒤에 도착한다고 할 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기다려야 하는데요. 보통 이 시간은 답답하고 낭비하는 시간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이음매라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 하지만 이 기다림의 순간은 일상적인 흐름에서 잠시 생겨나는 틈, 이음새 이런 뜻이죠, 여러분. 입니다. 어, 삶이 항상 매끄럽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멈추고 비, 비는 비어있는 어, 이 공백의 시간이 어, 공백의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reorientation이 나오는데 예, 음, 어, 어, 물론 우리 지문에서 이제 동사 형태로 나옵니다. 이 틈에서 이 이음매에서 우리는 스마트폰만 보는 대신 오늘 하루를 정리하거나 책을 읽거나 멍하니 마음을 가다듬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다림이 낭비가 아니라 기다림이 뭐가 될 수 있죠? 사색과 회복의 기회로 이게 바뀌게 되, 됩니다. 그래서 지하철을 기다리는 순간, 그리고 삶의 이음매로 나타나고요. 이 순간은 그 틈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단순한 불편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관점, 창의성, 성찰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문이 여기서 말하는 이 tactic이라는 이 전술은 바로 이런 태도를 배우도록 돕는 전략이라고 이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음, 이 단어들을 한번 먼저 알아보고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이 tactic은 입니다. 이 용어죠, 여러분. 용어입니다. 끌어온, 이 피피죠, 여러분. 꾸며줍니다. 군사적인 사용에서 끌어온, 거기에서 유래한, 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전술이란 뜻이죠, 전술은. 자, 여기 맥락 설명을 보시면 글의 핵심 주제, 주제인 그 전술의 기원을 밝히며 서두를 열, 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아, strategy에서 전략이죠, 여러분. 전략은 행동 계획입니다. 그죠? 여기 또, 자, 음, 현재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네요. 자, 지휘하는 군대를 뭐 할 때요? 공격할 때. another는 이제 또 다른 하나란 뜻이죠. 또 다른 군대, 다른 군대를 공격할 때. 아, 그래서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음, 이 문법이 잠깐 적용된 게 어떤 건가 볼까요? 여기 이제 접속사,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라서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이렇게 attacking이 왔죠? 그러면 여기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거나 분사구문 음, 두 가지 다 적용돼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 전술은 대응책입니다. 뭐에 대한 대응책이죠? 그 상황, 전장에서의 상황에 대한 대응책입니다. 네. 자, 맥락 설명 보시겠습니다. 네. 전략과 전술의 개념을 대비시켜 설명하면서 주제 개념을 명확히 정의합니다. 네. 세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시간은 부과됩니다. 우리에게 부과되죠. 자, 뭐에 의해서요? 문화에 의해서. 이렇게 계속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병렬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병렬 관계를 보시면 이렇게 by, by, 그죠? 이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하고 해서요. 여기 뒤에 by, by, 어, 끝에 이렇게 by, 이하로 이렇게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병렬 관계 한번 여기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의 문화에 의해서, 그죠? 또 뭐요? 뭐죠, 여러분? 기술. 여기 관계대명사죠, 여러분. 요 관계대명사 주격이네요. 이게 동사 온 거 보니까. 그러니까 선행사랑 이렇게 수일치 확인하시고요. 이게 복수니까 복수 맞았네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전략이죠. 아, 저 기술, 기술이죠. 아, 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게 현재 완료죠. have 피피입니다. 조직화 해온 기술, 시간을, 그죠? 뭐로요? 나노초 단위로, 그죠? 나노초 단위로 조직화한 그 기술들, 그리고 뭐에 의해서요? 그 자체, 시간 자체의 그 유한한 본질, 그리고 본질과 사실, 이거 동격이죠, 여러분? 동격. 어, 우리가 어, 그저 오직 그 정도만, 그 정도의 시간만을 살 수 있다는 그 사실에 의해서 우리에게 이제 부과된다, 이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병렬이 이제 by 이렇게 되죠. 네. 자, 여기 by 제가 다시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 자, 주격 관계대명사와 동격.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맥락 설명을 한번 알아볼까요? 군사적 개념을 시간 문제에 비유하고 그 시간이 사회, 기술, 자연적 조건에 의해 강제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자, 이에 대응하여, 그죠? response, 대응하여 우리는 개발해야 합니다. 전략을. 뭐를 위한 전략이죠? 이 deal with는 다루다죠. 자, 시간과 기다림을 다루는 전술, 그죠? 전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죠? 아, 동명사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네, 다섯 번째 문장 아, 가볼까요? 네. 이러한 것들은 전술이 아닙니다. 이거죠? 제거하기 위한, 그죠? 기다림을 없애기 위한 전술이 아니다 이거죠. 대신에 그렇지 않고 이러한 것들은 전술입니다. 뭐를 위한 전술이죠? 이것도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죠, 여러분. 동명사입니다. 어, 어, 가르치기 위한. 이거 사, 사, 수여동사죠. 누구에게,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에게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이죠. 배우는 법을 가르치기 위한 진, 전, 전술입니다. 뭐로부터 배우죠, 여러분? 그 이음매로부터. 자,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어, 자, 기다림을 어, 제거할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 오히려 기다림 속에서 의미와 가치를 찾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네, 여섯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이러한 전술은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뭐 할 잠재력 이거죠? 방향을 바꿀 우리를 어, 심오한 방식으로 바꿔, 바꾸는 거죠. 우리의 방향을. 자, 뭐뭐 하면서 동시동작입니다. 여러분. 분사구문이죠. 자, 우리의 관점을 바꾸면서 뭐에 대한 관점이죠? 기다림, 기다림의 그 시간, 그죠? 에 대한 우리의 관점. 어, 불편한 것으로만 보지 않는다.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 reorient에서 이제 이런 뜻이 있죠. 방향을 바꾸자, 다시 정하다, 재적응하다, 재조정하다. 네, 이런 뜻이 있습니다. reorient가. transform 여기 보시면 이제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동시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거 뭐뭐 하면서 as나 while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as they transform 네, 이렇게 됩니다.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단순한 대처 방식을 넘어 인간의 사고와 대, 태도를 전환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네, 일곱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그러한 새로운 관점은 바꾸어 놓습니다. 기다림을 from A to B, A에서 B로, 그죠? 부담되는 그 부담이 부담에서 뭐로요? 새로운 도약으로, 뭐를 향한 도, 도약이죠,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향한, 그죠? 뭐와 같은 어, 창의성, 네, 여기 이제 도약의 발판이죠, 여러분. 뭐를 향한? 자, 창의성, 사회적 비판, 그리고 성찰. 뭐에 대한 성찰이죠? 음, 우리의 내면의 상태나 어떤 상태죠? 어, 상태와 어떤 상태죠? 우리 관계의 상태. 자, 이런 건데요. 네, 여러분 여기 어, 문법 들어있는 상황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From A to B, A에서 B로, 그죠? 짐에서 도약의 발판으로 이렇게 되고요. 뭐와 같은 해서 요거 어, 공통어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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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자, 등위 접속사죠, 여러분. 이것이 이제 병렬을 이루고 있고요. 자, 병렬 관계가 뒤에 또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reflection on 해서 뭐에 대한 성찰에서 on을 공통으로 해서 어, 등위 접속사죠. 이렇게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아, 기다림을 부정적 경험이 아니라 성찰과 어, 성장과 성찰의 기회로 전환하며 글을 결론 짓습니다. 네. 여러분, 글 전개 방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도입부로 전술의 기원을 군사 용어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개념 구분을 하고 있죠. 전략과 전술의 차이점을 정의하고요. 확장으로 시간 개념의 군사적 은유를 적용하고 외부 요인에 의해 시간이 재강제됨을 강조합니다. 대응 필요성이 뭐였죠? 시간과 기다림을 다루는 새로운 전술 필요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전환적 관점을 제시하죠. 기다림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활용하는 대상으로 재정의합니다. 심화는 기다림의 의미를 바꿀 수 있는 어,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결론은 네, 기다림을 창의성, 성찰, 사회적 비판으로 이어지는 기회로 어, 해석하며 긍정적 결말을 맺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 아 죄송합니다. 여기 안 보이셨죠, 여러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환적, 관, 관, 전환적 관점을 제시합니다. 기다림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활용하는 대상으로 어, 재정의합니다. 네, 그리고 심화를 하고, 하고 있는데요. 기다림의 의미를 바꿀 수 있는 아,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고요. 어, 결론은 기다림을 창의성, 성찰, 사회적 비판으로 이어지는 기회로 어, 해석하며 긍정적 결말을 맺습니다. 네, 네, 여러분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